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요한일서 마지막 두 장인 사 장과 오 장을 읽고요. 저와 함께는 사 장 십일 절 그리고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에 있는 사랑하는 자들아 라는 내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자, 그럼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나요? 하나님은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을 확증, 보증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죠. 그 사랑은 두려움을 내쫓는 사랑으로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심판날에 담대함을 얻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사랑은 완전하여서 우리를 소생하게 합니다. 그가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심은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 그 안다는 것은 그 사랑을 안다는 것을 의미하죠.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 그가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가를 잘 모른다면 하나님을 온전히 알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신앙인들 중에는 두려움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으면 악재가 닥칠 것 같고 자식들에게 우환이 있을 것 같이 여기는 거죠. 신앙생활을 해도 기쁨이 없고 자유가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칭찬받을 수 있을까? 이렇게 하면 혼나지는 않을까? 늘 두려움 가운데 신앙생활을 하죠. 또한 자기의 자녀들과 또 다른 이들을 다그치기까지 합니다. 하나님을 오해하게 만드는 거죠. 하나님 앞에 바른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것은 틀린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우리가 하는 행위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는 행위에 감동이 되어서 우리를 사랑하기도 했다가 미워하기도 하는 분으로 생각하는 것은 큰 착각입니다. 그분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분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고 확신하십니까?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섬기고 있습니까? 두 번째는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이십 절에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형제를 미워하면 거짓말하는 자라고 더 엄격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교회에 하나님 만나러 가지 사람 만나러 가냐는 말은 틀린 말입니다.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굉장히 거룩한 사람처럼 보이지만 실상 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거짓말쟁이인 것이죠. 우리는 교회에 하나님을 만나러 가지만 사람을 만나 사랑하러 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형제를 사랑하는 이유는 마땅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땅하다는 것은 의무를 포함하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그의 말씀과 법을 따라 사는 것을 의미하는데 그것은 율법의 완성인 사랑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라는 말씀처럼 우리가 형제를 사랑할 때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새 계명으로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자는 예수님의 사랑을 자신의 삶에서도 실천하는 자입니다. 교회의 성도가 되었다는 것은 서로 사랑할 기회를 얻은 것입니다. 내 가족과 친척에서만 머물던 사랑이 이웃에게 그리고 나와 피부색이 다른 먼 나라 사람에게까지 이르게 되는 것이죠. 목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지내는 이들을 뜨겁게 사랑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이 더 풍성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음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 사랑을 확신하고 떠나지 않게 하소서. 서로 사랑함으로 주신 계명에 순종하며 그 사랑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멘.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하나님 오늘은 누구를 더 사랑할까요? 고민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